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것으로 생활비를 아끼고 미용실을 공짜로 다니고 있습니다. 많이들 이것에 대해 알고 있다곤 하지만 알고 있는 사람들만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엇인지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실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따라하시면 삼십만 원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삼십만 원 절감하는 방법 어떤 건가요? 대표적으로 미용실을 공짜로 다닌다거나.
실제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시술을 받으시고요. 블로그에 후기를 남기시면은 공짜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거죠. 뭐 미용실도 있지만 네일 아트, 그리고 필라테스 등 여러 가지 이제 생활 서비스 분야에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그 블로그 체험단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블로그 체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그것을 제공받고 내가 리뷰를 함으로써 대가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게 이제 무료 시술, 무료 음식을 제공받는다든지 그런 부분들로 혜택을 받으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협찬을 받는 거군요.
네네, 협찬을 받으시는 거죠.
대표님, 블로그 체험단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체험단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떤 구조인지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블로그 체험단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제공받고 리뷰를 하시는 역할을 해주시는 건데요. 체험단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행사에서 운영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블로거라면 체험단 사이트를 가입을 해서 실제 내가 원하는 상품을 제공받기 위해서 신청을 하시면 제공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내가 체험단이 필요하다는 광고주분들께서는 그런 체험단 사이트에 내가 의뢰를 해서 실제 체험단 분들을 모집을 해서 내 상품에 대해서 리뷰를 하시는 겁니다.
광고주분들은 그 제품을 왜 무료로 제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광고주분들은 만족스러운 리뷰를 쌓고 온라인의 노출량을 늘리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꾸준히 컨텐츠를 쌓는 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제 체험단 플랫폼을 이용을 하는 거죠.
대표님도 온라인 광고 대행사를 하시잖아요. 대표님 사업체에서도 블로그 체험단 모집하시나요?
네, 저희 자체적으로도 모집은 하지만 어, 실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체험단 플랫폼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내뷰, 블로그 일일구, 스토리앤미디어 등에서 운영하고 있는 체험단 플랫폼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체험단 분들이 많으면 저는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대표님, 그럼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이런 혜택 제공해 주실 수 있는 건가요?
어, 네, 그럼요. 많이 모이시고 충분히 역량이 되신다면 저는 그 자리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체험단을 하실 수 있는 대표님과 연결을 해서 실제 많은 일들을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체험단 글을 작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해 주세요. 저희가 신청 들어오신 분들 전부는 아니지만 몇 분 뽑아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돈 되는 정보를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면 남들보다 빠르게 돈 되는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